팔십육 장입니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골로새서 이 장. 자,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자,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자, 육 절에서 십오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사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우리를 거스르고 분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 자, 오늘 본문은 세상의 철학이나 속임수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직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어, 믿음에 굳게 서서 살 것을 가르치는 그런 어, 교훈의 내용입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는 겉으로 보기에 좀 어, 약해 보이고 어, 힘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세찬 비바람에 절대로 뽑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뿌리가 얕은 나무는 겉보기에는 화려하게 웅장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세찬 비바람이 불어오면 어, 말라버리는 겁니다. 그러기에 나무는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무의 건강함을 우리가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시편 일 편 삼 절에 보면 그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의 생명은 어, 뿌리에 있다는 겁니다. 뿌리가 시냇가에 어, 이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철을 따라 많은 열매를 맺으면서 어, 마르지 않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 곳에나 뿌리 내리면 안 되고 어, 이 충분한 영양 공급을 받을 수 있는, 수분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거기에 뿌리를 내려야 되고 또 깊이 뿌리를 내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그런 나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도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어디에 이 신앙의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 이것은 우리 영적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예수 안에서 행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인생의 주인으로 또 주님으로 그렇게 받았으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삶이라는 게 예수 안에서 행하고 또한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살 뿐 아니라 그 안에서 세움을 받아 바울이 지금까지 가르쳤던 바른 교훈대로 어, 바울에게서 받은 교훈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으로 살아갈 것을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한테 이걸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는 이 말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성도들 가운데는 예수가 아닌 다른 곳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성도들을 어, 이 바른 신앙에서 미혹하는 그런 유혹거리들이 골로새 교회 이 주변 환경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미혹하여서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뿌리를 내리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두 가지 사실을 말하는데 철학과 헛된 속임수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이라 이렇게 또 뒤에 설명을 합니다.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에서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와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라는 말씀을 하는데, 여기에 먹고 마시고 절기 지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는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여기서도 보면 어, 꾸며낸 겸손, 천사 숭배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미혹했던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결국에는 먹고 마시는 것, 절기와 초하루 안식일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나 천사 숭배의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이게 결국에는 다 종합하면 잘못된 이단 사상들이라는 겁니다. 이 잘못된 이단 사상은 예수를 바르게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고, 저급한 초등학문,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이루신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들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거짓 교훈들에 휩쓸리게 되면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예수 안에서 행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또한 이 거짓된 속임수에 따라서 그렇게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거기가 요구하는, 거기서 요구하는 그런 행위로 뭔가 살려고 그렇게 몸부림을 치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삶에는 어떤 영적 열매도 맺힐 수가 없고 어떤 영적 성장이나 성숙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만드는 수많은 유혹과 미혹들이 있습니다. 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이 많은 어, 이 내용들 중에는 어, 정치적인 내용들도 있고 또한 우리의 전통적인 내용들도 있고 또 우리의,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익숙한 삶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있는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안에서 영적으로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세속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세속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되면 예수의 능력도 어떤 영적인 열매도 전혀 맺지 못하는 그런 이름만 그리스도인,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삶을 살아야 되고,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거듭난 삶을 사람이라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예수님 안에서 세움을 받아서 교훈을 받은 대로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결단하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이라는 분명한 기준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분명한 기준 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잘 살아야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어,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어디, 어디를 나의 이 신앙적 기준을 삼고 살아왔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했는가, 아니면 어, 내가 정해놓은 그런 어떤 원칙이나 그런 내용을 따라서 살았는가 점검해 보면서 어, 마지막 날이라도 우리가 잘못 살았다면 우리 자신을 한번 돌이키면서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그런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하겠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돌이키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오늘 마지막 주일날 우리가 예배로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우리가 오늘 산다면 오늘 예배가 우리 모두에게 정말 의미가 있는 예배가 되고 우리 영혼을 살리는, 우리 영혼을 다시 한번 바른 어, 이 어, 생명의 자리에 뿌리를 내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회복하는 오늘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예배를 오늘 드릴 수 있도록 오늘 예수님 안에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예수님 안에서 행하기로 믿음의 결단을 하면서 오늘도 주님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적 삶을 주님께 맡기며 오늘도 또한 주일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정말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되게 만드신 예수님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예수님 안에 굳게 서서 하나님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여, 세상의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에 하나님 아버지여 미혹되어서 하나님 거기에 얼쩡거리는 삶을 살지 않도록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깨닫게 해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여 바른 영적인 기준을 발견하고 하나님 주님 앞에서 믿음의 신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 나오는 성도들 한 명 한 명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셔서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 인생이 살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아버지여 어, 잘못 갔던 길들을 바로잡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여 회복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